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아, 별 말씀을. 예. 본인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저는 강릉에서 살고 있는 박흥석이라고 하고요. 나이는 내년에 환갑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만으로 59세입니다. 한국 나이로 59세입니다.
만 59세 강릉 사시는 박흥석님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 뭐 유튜브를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채널 보니까 어허영감의 뭐 인생 <laughs> 좌충우돌 인생 이막, 예, 그래서 재밌게 봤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전직 소방관이라고 예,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은퇴하시고 예, 유튜브도 하시고 좀 사모님이랑 많은 시간을 <laughs> 보내시면서 예, 건강한 노후를 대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네, 맞습니다. 아이고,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별 말씀을요. 예, 찾아주셔서 제가 감사드려야죠. <laughs> 소방관이라는 직업 자체가 이렇게 운동이랑 거리가 멀 수가 없잖아요.
예, 그렇죠.
예,
저희들은 1년에 한 번은 체력 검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걸 다 인사고과에도 반영이 되기 때문에 저희들 운동을 안 하면 뭐 인사고과라든가 뭐 승진에도 밀려날 수가 있고 또 후배들한테도 좀 면이 안 서는 그런 면이 있죠.
네, 네, 당연히 그래야죠. 네, 당연히 그래야죠. 그러면 소방관 하기 전에 어떻게 운동을 좀 하셨어요? 아니면은
저는 소방관 되기 전에도 웨이트 트레이닝은 좀 했어요.
그러니까 그게 20대 때 말씀이신가요?
예, 예, 20대.
그게 소방관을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그러니까 원래 운동을 조금 하시긴 하신 거네요.
아니요, 아니요. 예, 그렇죠.
몸이 되게 근육도 있으시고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되게 이렇게 날렵하세요. 예, 예. 지금 여기 그 강릉시 경포대 바로 밑에 있는 강문 해변에 있는 그 머슬 비치예요.
예.
지금 보시는 분들도 있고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해변에 아주 그냥 멋진 맨몸 운동 시설이 돼 있어서 때마침 그 저기 우리 선생님이 전화하셔갖고 여기서 하자 그러실래 제가 그냥 단숨에 달려왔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직업 특성상 뭐 술이나 담배를 하실 수도 있잖아요.
네.
제가 보시기에 느낌상 술을 좀 하실 것 같거든요.
네.
예.
우리 또 소방관들이 그 트라우마 있어갖고 직업병 중에 하나가 그 알코올 의존이 많습니다.
네. 네. 네.
알코올 의존증이 많고, 그 다음에 또 그 불면증. 그럼 저는 두 개 다 갖고 있죠.
네. 알코올 의존성 수면장애도 있으시겠네요.
예, 수면, 진짜 제대로 잠을 자본 게 언제인지 잘 몰라요. 계속 깨다가 악몽을 꾸고 하는데, 단 술을
예.
이만큼 차게 먹었을 때는 다음날 아침에 깨니까 푹 잔 것 같은데 알고 보면 앉아서 뭐 이렇게 두덜 혼자 넋두리를 많이 한다고 집사람이 얘기를 하더라고.
그쵸. 예. 그럴 수밖에 없죠.
그래서 뭐 은퇴했으니까 좋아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은퇴하시고 그럼 뭐 친구분들 만나서 이렇게 한잔 하시고, 예.
예, 뭐 자주는 못하지만 또 뭐 우리 여기서 자랐으니까 옛날 친구들이 주변에 있어서 뭐 가끔씩 만나서 술도 한잔 하고.
네. 네. 그럼 뭐 몸 관리 차원에서 아예 그냥 술을 한 방울도 안 드시는 분들도 꽤 있는데 그런 건 아니시죠? 그러니까 즐길 건 즐기고 술자리 가서 술도 한잔 하시고, 예.
네, 그런 건 아니에요. 예, 예. 어, 예. 음식도 가리는 거 없어요, 저는.
네. 담배는 요즘 그러면 운동은 어떻게 하세요?
담배는 안 피웁니다. 제가 이제 집사람이 이제 직장에 아직 다니기 때문에 집사람이 그 출근할 때 태워드리고, 어우, 사랑합니다. <laughs> 태워주고 제가 이제 그 집에다 차를 갖다 놓고 이까지 오는데 한 30분 정도 도보로 걸어왔다가 운동을 하고 다시 해변 쪽으로 모래사장 쪽으로 해서 30분 해서 귀가하고, 그 이후에는 뭐 강습을 들으러 다니든가 또 집안 청소도 하고 뭐 나름대로 좀 뭐라 그러나 좀 나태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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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제 턱걸이 50개, 팔굽혀펴기 100개 하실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스쿼트는 안 하실 거죠?
예, 스쿼트는 저의 관절의 보호를 위해서 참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그러면 어떻게 예상하시는 시간이 혹시 있으세요?
좀 여유를 갖고 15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목표는 15분.
5분.
네.
자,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셋. 턱 완전히 올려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턱 올리세요. 14, 14.
아, 쉽지 않네.
화이팅!
파이팅!
15, 16, 17, 18, 19. 턱 올리셔야 돼요. 19,
아, 긴장되니까 잘 안 되네.
네. 19. 가동 범위가 원래 좀 짧으신 편이세요?
모르겠어요, 잘.
네. 19. 체질도 있고 스타일도 있고 그런 것 같더라고요. 네. 화이팅!
화이팅!
20, 21, 22, 22 안 올라갔습니다. 22, 22, 23, 화이팅! 24, 25,
아, 휴식을 좀, 숨을 좀 돌려야 되겠다.
26, 27, 28, 28, 28, 29, 30, 30,
이야, 쉽지 않네.
30. 그 턱 넘기는 게 그 스타일상 뭐 너무 힘드시면.
아니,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들고 해야 되는데. 30인가요?
네, 30. 하나, 32, 33, 33,
아, 하나씩이라도 쌓아가자.
33, 34, 35, 파이팅! 36,
아, 이거 연습할 때하고 좀 틀린데요.
37, 38, 39, 40, 41, 42, 파이팅!
아, 화이팅!
42, 43, 44, 45,
두 번에 끝내야 되는데.
6개 남았습니다. 45, 45, 46, 46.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47, 48,
아, 땡겨보자.
48, 49, 49, 50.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 화이팅!
화이팅!
지금 10분 넘어갔습니다. 뭐 15분 안에 충분히 하시고요. 더 빨리 하실 것 같아요.
팔굽혀펴기 50개.
지금 40번 했죠?
자, 40개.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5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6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70. 화이팅!
파이팅!
30개 남았습니다.
<laughs> 아, 쉽지 않네. 야, 이거 오브레 하는 사람들 어떻게 한 거야, 도대체. 마지막 30분 한번 짜보겠습니다.
네. 숨 고르시고 70, 70, 30개 남았습니다.
예.
화이팅입니다. 멋집니다.
파이팅!
화이팅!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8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0.
자, 바로 10개.
네. 91, 92, 93, 94, 95, 96, 97, 98, 99, 100.
오!
그래도 12분 7초 하셨어요.
야.
아유, 박흥석 선생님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
아유, 잘하셨는데요, 뭐.
아, 아닙니다. 아유.
가동 범위가 이렇게 뭐 와이드로 벌리고 하시는 스타일이나 가슴 쪽으로 올리시는 스타일인데 제가 자꾸 막 턱 올려라 턱 올려라 옆에서 잔소리 해대니까 약간 좀 엉키신 게 아닌가 뭐 그런 죄송한 마음이 드네요.
아닙니다. 뭘. 아닙니다. 평소 실력이 딱 그 정도인데, 생각한 것보다 좀 긴장을 하다 보니까 좀 숨도 차고, 마지막 근력을 짜낼 때 마지막이 잘 안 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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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연세를 감안하면 <laughs> 예? 환갑에 이렇게 하는 분들이 얼마나 있겠어요. 예. 되게 잘하시는 거죠. 예.
감사합니다.
아이, 별 말씀을요. 예, 부럽습니다. 네.
아이고.
아무튼 오늘 정말 멋진 모습이고 바닷가 여기
<laughs>
강릉시 강문해수욕장 앞에 있는 세인트존스호텔 앞에 머슬비치 너무 좋네요.
네, 하여튼 뭐 저를 위한 축복 같습니다.
예. 네, 아, 너무 좋으시겠어요. 동네에 이런 게 생기니까 네, 너무 좋으시겠어요.
맞습니다.
예, 건강한 모습 보여주셔서 선생님 보고 많은 분들이 <laughs> 따라 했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다들 건강한, 본인도 건강해지고 사회도 건강해지고 나라도 건강한 그런 우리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먼 길까지 와주셔갖고 또 좋은 환경에서 또 이런 거를 우리 고장에 이런 곳이 있다는 거를 소개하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고요. 또 저같이 나이 든 사람도 어느 정도까지 포기하지 않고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니까 또 내 또래들도 이렇게 도전해 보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체력은 국력 화이팅!